자, 그 다음 장에 시상 전개 방법까지 오늘 나갈 거거든요. 어? 넘겨봐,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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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자, 시상 전개 방법 보시면 간다. 아, 자, 시를 이어나가려면 일정한 룰이 있어야 되잖아. 그게 시상 전개 방법이야. 어? 시상 전개 방법이야. 예를 들어 설명문은 처음, 중간, 끝에 전개 과정을 겪잖아. 시도 뭔가 있어야지. 봐봐. 시상은 시를 짓기 위해 실마리가 되는 뭐라고 돼 있어? 생각이야. 생각을 풀어. 시상전개란, 아, 시인이 생각을 어떻게 풀어나가느냐 이 말이야. 자, 시상 전개 방법을 묻는데 이거 요거 시험 많이 나옵니다. 그러면 아, 시인이 생각을 풀어내는 방법이야. 어떤 시인은 이럴 수도 있지. 아침부터 저녁까지. 어떤 시인은 걸으면서 사색할 수도 있잖아. 여기 봤다 저기 봤다. 봄, 여름, 가을, 겨울일 수도 있어. 아니면 잡다한 생각이 나열될 수도 있어. 이해했나? 이것도 시상 전개 방법도 자기의 시에 가장 어울리는 걸 자기가 초이스할 거 아니야. 그 말입니다. 간다. 시상 전개란 시인이 시를 통해 자신의 생각이라는 느낌을, 자, 출발라. 아, 형광펜. 효, 생각이라는 느낌을 효과 전달하기 위해 선택하는 시의 조직 방법. 이게 포커스야. 시의 조직 방법. 시의 조직 방법이 시상 전개 방식입니다. 다시, 시의 조직 방법이 시상 전개 방식입니다. 그러면 시를 어떻게 조직할 건데 얘들아 이 말이야. 조직하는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겠지. 야, 부흥은 언제 방학한다고? 너가 지난 방학이 없어 짧았잖아. 겨울방학 길지? 언제부터 하는데?
십이월 이십구일.
십일월 이십구일?
아, 십이월.
아, 십이월. 너건 일월. 음. 졸업식은?
삼월이 아니면 이월
음.
이월 구일? 그쯤?
이월 구일.
그쯤?
졸업식 선물해줘야지. 안 받고 싶으면 안 한다.
<laughs> 좋아요.
이미 정해져 있다.
필통?
어, 어, 야, 근데 얘기해줬구나. 어, 어. 아, 그리고, 아, 맞다. 너 언니 그거 써야 되는데. 카드 써야 되는데, 삼 학년들. 어떻어?
못 가졌어요. 아, 지갑이요?
수능 카드, 어. 쿠키가 내일 온단 말이야.
아, 대박.
왜?
헐, 스위팅.
나 손편지 써주잖아.
아,
안녕, 혜원아. 올해 꼭 가도록 해라. 두 번은 없다. <laughs> 그러면 등짝 스매시 죽는 줄 알아라. 방귀 조심해라. 뭐 이런 거지.
아, 대박.
마지막에 있는 아이들의, 어, 해년해마다 해줬는데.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내수능.
그래, 얼마 안 남았지. 얼마 안 남았는데. 음.
십 일? 헉, 딱 십 일 남았다. 헉, 대박. 어, 좋겠다. 십 일 대박이다.
해방일지 시작일지. <laughs> 내가 늘 얘기한다 그러다. 해방일지 시작일지. 아직까지 학원에 오고 있습니다.
언제, 언제, 언제 끝나요? 언제 마지막이에요?
수능 전전날까지 오신답니다.
네.
너 언니가.
어,
왜? 우리는 화일로 갈 예정이에요. 고일 되면.
화요일 몇 시요?
화요일 다섯 시. 그 다음 일요일 되는지 안 돼. 왜? 안 되나?
화요일 몇 시 맞춰요, 그러면?
화요일 여섯 시 반.
되죠.
그 다음 일요일, 니는 되나? 다른 학원 걸리지 지금. 그래서 그 조정해야 되거든. 왜냐면 어 그러면 다른 아 수요일 다섯 시는 되지 니? 수요일 다섯 시는 안 되나? 어차피 근데 겨울방학 때문에 시간표 무조건 틀려요. 고, 왜냐면 고일 되면서 시간표 다, 거, 다 바뀌거든.
아, 다섯. 다섯
그리고 지금 중등부 학원 다니는 애도 있잖아. 아니 다, 다 고등부 학원 옮겼나 영수를? 아니지. 그래서 이게 조금 애매하거든. 그래서 중삼들은 지금 학원이 고등부 학원, 영어는 지금 고등부 학원 가 있잖아, 네가.
네.
맞지? 수학은 중등부 학원 아이가. 고일까지밖에 안 하잖아. 고일 하잖아, 거기.
네.
고삼까지 다 했나? 예수님 거기. 어, 그렇구나. 아무튼 그, 그, 거기 자리 없다던데, 들어갈 자리. 대기 타고 들어가나. 근데 그 선생님이 애들 많이 안 하시지?
어, 꽤 많이 하는데,
자기가 할 수 있는 만큼 하잖아, 거기도.
네.
맞지? 음.
근데 학년끼리 모아서 해가지고,
한 학년에 얼마 했는데?
한 열두 명? 열 명에서 열두 명.
음. 근데 초등부도 한다던데, 소문에.
네, 좋네.
왜 그러지? 어떻게, 오늘 열심히 사시네. 왜 그랬어? 왜 그렇게 하시?
아, 근데 그 채점쌤이 따로 계세요.
아, 그러니까 당연하지.
쌤은 설명 위주로만 하고.
음, 그 수, 영어도 그렇게 한다며.
아, 맞, 오, 맞네. 오, 맞아요.
맞지? 음. 자, 그 다음. 아무튼 그래서 우리가 일단 시간표를 한번 조율을 할 것 같아요. 근데 제 생각에는 수 일요일은 다 되지. 지금 일요일 학원 거의 없잖아. 창민이만 일요일 걸릴 것 같은데 일요일 오전에 고삼이 나가는 자리에 원래 중삼이 들어가거든요. 보통은. 그래서 화요일 걔네들이 원래 여덟 시였어. 여덟 시나 쪽인데 너가 일 학년이기 때문에 아침 앞에 하는 게 나아. 이제 일 학년 올라갈 거라서. 그래서 시간표를 일단 한번 그 니 지금 걸리는 화요일 걸리는 학원이 무슨 학원인데?
화요일 수학.
수학학원이가. 니 계속 고등학교 때도 그 수학학원 다니나? 아, 맞나. 그러면 똑같네. 똑같겠네. 그 단체 수업이가 개별 수업이가 바꿀 수 있는 거지?
네.
그럴 줄 알았다. 자, 그래서 자, 이게 타진하면 어쨌든 방법이 나옵니다. 그래야지 우리가 픽스를 해놔야지 신입생들이 들어올 때 우왕좌왕하지 않아요. 그래서 화일로 일단 웬만하면 빨리 픽스를 해드릴 거거든요. 음.
애들, 아, 네, 시끄러워. 우리, 우리 반에 정말 잘생긴 남학생 두 명 있거든. 지민아. 깜짝 놀라. 해남중 남학생.
한, 한 명 알걸요?
누구 하는데?
김범준.
저 초등학교 때 같은 반이었어요.
아, 네, 잠.
<laughs> 거짓말쟁이겠다.
왜? 범준이 나 세상에 제일 귀엽다고 생각한다고, 김범준이.
잘생겼다고 했잖아요.
잘생겼잖아, 범준이. 아, 신곡촌 나왔습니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laughs> 빠른 전개. 자, 그 다음. 범준이랑 거의 유사한 데칼코마니가 한 명 더 있습니다, 여기. 어, 주원이가 기계공고 붙어서 이제 안 와. 응. 너무 슬펐어.
걔 시험 잘 쳤대요.
한 개 틀렸다니까. 니보다 잘 쳤다고.
저, 제, 걔 서술형 제가 더 잘 쳤어요.
아, 맞나? 아, 그래. 참 잘하셨어요.
네. 제가 잘 모르겠어요. 서술형 약간.
자, 시상 전개 방식 갑니다. 첫 번째, 시간의 흐름 간다. 자, 요거는 전부 다 형광펜 할까? 시간의 흐름 형광펜, 공간의 이동 형광펜, 시선 이동 형광펜, 수미상관 형광펜, 성경우정 형광펜. 자, 간다. 시간의 흐름부터 다시 올라와. 아침에서 점심, 저녁, 과거에서 현재, 미래 등의 순서로 시상을 전개. 자, 이걸 무슨 방식이란다고? 순행적 방식 형광펜. 자, 그런데 이거 소설에서도 했다. 순행은 시간 순서로 가는 거야. 이해했나? 자, 얘랑 반대가 과거에서 현재로 올라오고 이런 걸 뭐라고 해? 역행이라고 합니다. 역행. 이해했나? 자, 그럼 역행은, 역행은, 자, 순행과 역행은 아주 단어가 쉽잖아? 조금 어려운 말로 업그레이드 해드릴 거예요. 순행은 다른, 같은 말로 추보식이라고 해요. 여러분이 단어를 몰라서 틀릴 거거든. 추보식 구성이라고 해요. 역행은 입체적이라고 얘기해요. 이거 뭐 소설에서 쓰는 게 하지만 아무튼. 자, 이웃의 광야, 이거 까마득한 날이지. 이게 과거야. 예전 long long ago 이 뜻이거든. 지금이잖아. 지금은 뭔데?
근데
현재겠지. 맞지? 어? 그 다음 다시 청구의 뒤는 뭐겠노?
뭐
미래야. 그럼 아, 얘는 시상전개 방식이 과거, 현재, 미래 순인 거야. 이해했나? 자, 그 다음 공간 갈게. 자, 구경꾼이 몰아, 돌아나거나 텅 빈 운동장. 운동장 보이나? 운동장에서 어디로 가? 소주집으로 갔단 얘기야. 이게 뭐의 이동? 공간의 이동이야. 그 다음 시선의 이동은 뭐냐면 내가 바라보는데 초점이 멀리서 가까이 오면 원경에서 그게 원경이 먼 거야. 이거 아나? 원경 단어 아나? 아, 원경이 먼 거. 자, 다시. 모를 줄 알았다. 단어 모르면 무조건 모른다. 해야 돼. 지금 단어 지금부터 이제 익숙해질 게 맞다. 원경은 먼 곳이야.
근경은 가까운 곳이야. 어? 그럼 멀리서 가까운 데 오는 건 원경에서 근경으로. 근데 이럴 수 있지. 가까운 거 보다가 멀리. 그럼 뭐겠노?
공격.
근경에서 원경 이렇게 말할 거야. 이해했나? 오케이? 자, 그 다음 그 다음 어, 어디가 됐지? 아, 위 아래는 이것도 돼. 이것도 아래에서 이렇게 쭉도 되고 위에서 쭉도 돼. 니를 그렇게 보는 게 아니라 뭐 산, 산 봉우리 산주막 이런 거야. 어, 자, 그 다음 간다. 어. 먼산 청운사. 자, 처, 먼산 청운사는 절 이름이거든. 절이거든요. 청운사 그 다음에 산은 자화산, 자화산 산이겠지. 산 안에 절이야. 그러면 청운사하고 자화산은 묶어봐. 얘는 뭔가 자 동영상을 찍는다고 하면 풀 샷인 거야. 얘나 전체 다 이게 원경이야. 그럼 이제 줌인에서 카메라 확대, 사람 확대하는 거 있지? 이게 근경이야. 그래서 자화산 안에 들어와서 느릅나무, 그 다음에 거기 띄워놓은 청노루, 이해나? 이거는 산 안에 들어있는 모습이란 뜻이거든. 그럼 이제 뭐로 들어왔다고? 근경. 됐나요? 자, 그 다음 수미상관 모르지? 아나? 아, 아나? 중딩은 수미상관 아나? 아, 가르쳐 니 아나? 그럴 수 있겠지. 너네 얘네가 국어학원 대비 더 많이 냈잖아. 그러니까 많이 낸 게 당연해. 음. 근데 음. 처음 스타트부터 온 애들은 그때 잘합니다. 고등학교 가서. 그래서 걱정하지 마세요. 음. 자, 수미상관 뭐야? 민정이 수미상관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렴.
같은 거.
개무식해. 없어버렸다. 다시 한번 해봐.
처음이랑 끝이 같은 거.
어, 좋아. 이게 좀 조금 낫다. 처음과 끝이 같거나 비슷하게 배열되어 있는 구성 방식을 수미상관이라고 해요. 수는 좀, 좀 잘난 척 할게. 머리 숫자입니다. 한자로. 미는 꼬리 미자입니다. 처음하고 머리하고 꼬리가 같은.
무알이에요, 머리도.
어, 머리 수도 있습니다. 지가 아는 게 다라고 생각하는 거야. 자, 됐나요? 됐나요? 그래서 수미상관 구성 보시면 나는 나룻배 당신 행인, 당신은 흑발로 나를 짓밟습니다. 다, 나는 당신을 안고 물을 건너갑니다. 나는 나룻배 당신 행인. 처음하고 끝이 똑같지. 이게 수미상관입니다. 우리는 들어가자마자 수미상관에 해당하는 책을, 어, 시를 배울 거거든요. 그래서 수미, 수미상관만 하지 않아요. 수미상관의 특성, 효과 이런 것까지 다 하긴 합니다. 근데 지금 일단 뭐가 뭔지는 알아야 돼. 자, 선경 후정이죠. 선경 슬러시 후정 슬러시. 선경 먼저 경치, 후정 뒤에 정서. 다시 선경 먼저 경치, 후정 뒤에 정서.
이해했나? 어? 경치가 먼저 오고 정서가 뒤에 오는 거야. 잘 봐. 낙엽은, 자, 지금 네 줄 있지, 시가. 앞에 두 줄, 뒤에 두 줄 끊어보세요. 앞에 두 줄, 뒤에 두 줄 끊어보세요. 자, 낙엽은 폴란드 망명정부의 집회, 낙엽 밑줄 쳐. 뭔지를 모르지. 낙엽을 봤어. 낙엽이 무슨 집회 갖고 포화에 이지러진 도르시 가라앉을 생각을 해서 낙엽 보고 이런 생각 들었어. 그 다음 그 밑에 홀로 황량한 생각 밑줄 쳐. 황량한 건 쓸쓸한 거야. 낙엽을 보고 나서 든 정서가 뭐라고? 쓸쓸한 생각이야. 이해했나? 그래서 먼저 경치, 뒤에 정서, 선경, 부정입니다. 오케이. 음.